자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템, 제가 저번에 오로라에서 리프용 템을 하나 매입을 했어요. 그게 뭐다? 스칼렛 숄더예요. 근데 그 친구가 좀 이렇게 예쁘게 변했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그래서 이거 오늘 솔직히 생각하고 있는 게, 이거 리턴작 조금 해가지고, 네, 리턴작 조금 해가지고 한 놀공원 한, 한 열 번 정도만 발라볼까. 아니, 놀공원이 없고 노론작을 해야 돼, 사실. 어, 이거를, 어, 오늘 완작까지 해볼까. 아, 이거 에디 없고 잡레전인 거를 제가 백 장 주고 샀어요. 춥 없고. 근데 일 춥 아니에요. 일 춥 아니야. 춥 더 많이 붙어요. 근데 더럽게 안 붙더라고. 오케이. 몇 분 일단 준비됐고, 오케이. 메소파리 투나잇! 자, 이제 그곤을 사면 돼요. 크, 그곤 싼 거 보소. 우리 서버에서는 상상도 못할 가격이죠. 일단은 오십 퍼센트를 사야 돼. 와, 여기 왜 이렇게 싸냐? 완전 밥도둑이네. 오, 우리 서버 막 이천만 원 넘, 사천만 원 정도 되지 않냐? 이십 퍼센트 왜 샀냐고? 아, 뭐야! 자, 일단 됐고, 경매장 가서 금혼 좀 사자. 금혼 오십 퍼센트짜리. 아, 씨발, 아까. 아니, 실화냐? 이십 퍼센트짜리 천, 천 원, 천 얼마에 산 거? 와, 진짜 이 개새끼네, 이거. 개새끼야, 이 개새끼야. 아, 미안해요. 욕해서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너무 살벌했다. 미안해요. 너무, 너무 빡쳐갖고. 아, 씨. 리턴 한 세 개씩, 세 개씩 사자. 붙기가 힘들어. 그거 알고서 하는 거야. 그거는 오야, 오 이상이야. 그니까. 붙기 힘들어요. 각오하고 그냥 해야 돼. 그러면서 뜨길 바라잖아. 당연하죠. 잠깐만. 야, 재물 좀 바르자. 그건이 오십 퍼센트여가지고 잘 안 발리거든? 안 발릴 수도 있으니까 방어구 마력 괜찮다. 가자. 자, 일단은 방어구 마력을 발렸어. 씨바. 심지어 삼 발렸어. 오케이. 나이스 말에 따세. 아니, 이러지 마! 자, 지금이니. 자, 가자, 가자. 가자.
일단 발렸어. 일단 발렸는데, 발렸는데 중요한 건 뭐다? 이제, 이제부터야. 아, 제발, 제발, 제발 잘 발려라, 제발. 아이고, 야, 이거 되게 비싸. 왜냐면, 야, 한 번당 칠천 원이야. 안 비싸냐? 금원이거든. 공 마이너스 삼 안 되거든. 따세. 공이에 럭 이. 이거는 좀 버려야지. 야, 마력이 삼이 붙었는데 어떻게 공이 붙은 거를 보냐. 안 그렇습니까? 안 보여. 맞잖아요. 야, 마력이 삼이 붙었어. 근데 공이는 못하죠. 인정? 인정, 인정? 어, 인정. 되돌립니다. 일단 리선 발랐고요. 그리고 방어 마력. 오케이. 그리고 지금 싹 발라주면 발리죠. 달달 그 자체. 자. 자, 제발, 제발. 제발 발려주세요. 제발. 뻔. 뻔바라밤 뻔. 발라버려 뻔. 자, 리턴 다시 사오면 돼요. 걱정하지 말어. 아직 우리에겐 아직 매포와 금혼이 남아있어요. 아이씨, 돈 아까워. 자, 방금은 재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에 바르면 금혼이 확 발려요. 이거는 뭐 다, 야! 솔직히 두 번 재물. 야! 아이, 개새끼야! 인생은 새옹지 마라 했어. 어. 리턴을 버렸어도 우리가 이 안에 작을 완성시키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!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자, 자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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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공육이 왔다. 아, 공육이 아니야. 공오가 왔어요. 하...
공사의 럭일이야. 아니, 이속 점프력 삼, 삼, 마력도 삼, 힘덱 luck 삼, 삼, 삼 박히고 luck만 일. 이거 스톱할게. 스톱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자기 어떻게 자, 어떻게 된 작이냐면은 이게 원래 놀작을 하면 백십이까지 붙어요. 근데 일 작 했을 때 luck이 하나 마이너스가 됐었던 것 같아. 그리고 요번에 바른 게 어, 그 럭이를 다시 복구한 거죠. 그러니까 공만 오른 거야. 자기 푸악공 안 돼. 숄더는 무조건 그거 혼점작 해야 돼요. 돌릴 돈으로 에디하라고. 알았어. 이거는 멈추라고 하니까 멈출게요. 그래, 나는 민심을 따라야지 뭐. 어, 칠, 이 퍼센트 정도래요. 이미 돌려버렸죠? 자, 가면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돌렸어. 구 퍼급이야. 아이씨. 솔직히 레전을 쓰고 있는데 구 퍼를 쓰긴 조금 아깝지. 뭐야! 돌리라고 한 새끼 다 나와. 돌리라고 한 새끼 다 나와. 사장님 계세요? <laughs> 계세요? 비도 오고 그래서 큐브 생각이 났어. 생각이 나서 그래서 큐브를 돌렸지만 러퍼가 다 없어져서 다시 큐브를 샀어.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. 큐브 멸망전이야. 자, 갑시다. 갑시다. 잘할 수 있어요.
어떡하지? 칠 퍼, 사 퍼야. 맞지? 아, 이거 팔 퍼야? 그쵸? 멈춰야 되겠죠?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